일단 뜯어볼게. 여기 내 이름 적혀있어서 내가 테이프 이거 붙여놨어. 아, 이거 왜 안 빠져? 진짜 뻑뻑한데? 아, 이거 진짜 뻑뻑한데? 어떻게 빼? 이거 뜯어야 되나? 칼로? 내일? 네, 나 보고. 나 내일 잘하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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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면 펀 살 수 있고. 아니면 못 사. 근데 진짜 앨범이 안 빠지는? 아, 됐다. 아, 빠졌다. 아, 힘들어. 아, 이거 봐봐. 또 2, 3이야. 일단은 그거부터 뜯어볼게. 미공포. 미공포. 2, 3. 언니 말 되게 랩처럼 들려. 끊겨서 들려가지고. 뭐 2, 3을 한다라는 거밖에 못 들었어. 아, 그래? 응, 다 미쳤다. 야, 개 예쁘다. 나 언니 안 보이는데? 아, 됐다. 언니. 저 미쳤다. 진짜 좋니. 개 좋니. 맞아, 예쁘다. 예뻐. <laughs> 진짜 예쁘네. 킹받게. 짜증나. 이제 앨범 까죠. 또 투 먼저 깔게요. 똑똑. 똑똑. 누가 나와도 좋으니. 무슨 쿠키야? 응. 언니 나 깐다? 오, 또 힙합팀이야. <laughs> 또 힙합이야, 앨범. 아, 나 또 힙합이야, 언니. 이것 봐. 아, 또 힙합팀이죠? 또 조슈아죠? 아, 이쯤 되면 언니. 나 이제 중봉인데? 그냥 중봉 아니야, 이 앨범? 저번에도 이거 나온 것 같은데? 아, 뭔가 느낌이 안 좋쥬. 엽서부터 볼게. 하나, 둘, 셋. 디노쥬. 이것도 있죠? 아, 있는 거만 자꾸 나오면 안 돼. 아니야, 괜찮아. 누가 나와도 다 좋으니까. 어? 우지다. 귀여워. 언니, 까고 있어? 아, 그래? 포카 남았거든? 아, 쉬워 느낌인데. 아, 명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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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호! 내 갈망이었던. 나 이거 나왔잖아. 근데 나 심장 나 소리를 못 지르니까 저녁이라서. 저녁이라 소리를 지금 못 지르니까 지금 심장이 너무 아파. 그럼 이거 도겸이 느낌이 살짝 나거든, 요거. <laughs> 하나, 둘, 셋. 김민규였어. 근데 이거 있는 김민규. 이거 나 이거만 나오는 거 알지? 아, 나 쓰리 깐다. 응. 아, 제발. 나 앨범 힙합 많단 말이야. 그만 좀.
아씨, 뒤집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잠깐만, 안 벗거든? 됐다. 뒤집어. 아! 아! 바로 안 해? 이거는 누구지? 서명호다! 미친, 미친. 아니, 서명호. 미친, 내가 처음 봐. 미친 거 아니야? 서명호 이거 처음 본다. 미친. 아니, 뭔 소리야. 나 지금 명호 채해됐다니까, 다시. 잠깐, 이번 앨범 누구야? 퍼포다! 드디어 퍼포다. 나 엽서 깐다. 하나, 둘, 셋. 뭐야? 건신영이야, 이거? 미친. 미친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DK! 미쳤다. 언니 진짜 미쳤다, 지금. 지금까지 성공이거든. 세 개가 성공이야. 아, 포카 휘었어. 미친 거 아니야? 진짜 포카 휘었어. 아이씨. 이거 봐봐. 안 보이네? 어떻게 보여야 되지? 몰라, 그냥 까자. 하나, 둘, 셋. 조슈아. 언니 조슈아야. 하나, 둘, 셋. 김민규! 있는데 하나 교환 받았거든? 다른 거? 근데 김민규 미친 거 아니야? 그냥 다 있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미친 거 아니야? 내 손으로 이렇게. 내 손으로 김민규를 뽑다니 미친 거 아니야? 나 지금 3 김민규인데? 어떻게 생각해? 오늘? 특전이다가 2, 3 다 김민규. 아니, 특전을 맞춰서 온 거라 치지만 어떻게 3 민규가 나오지 오늘? 진짜 미친 거 같아. 그니까 다 얼빵만 나왔네? 나 글자. 우리 앙금씨. 한번 뜯어볼게, 우리 원우. 아, 뜯을게. 교환했는데, 어머! 뭐야 이게?
뭐야?
어머, 이게 뭐야? 뜯었는데 간식이 나왔어.
뭐가 잔뜩 있네?
그러게? 우와!
나도 잠깐.
우와! 따뜻한 사람이야. 편지도 있어, 언니.
근데 뭐가 많은데?
그니까. 뭐야, 탁구도 있어? 여기 보면 서툴지만 탁구도 해봤대. 덕질에 있어 행운만 가득하길 바란대.
아, 귀여워.
대박. 귀여워.
<laughs>
이거 어떻게 뜯지? 우와. 달이 참 밝네요 라고 적혀있어. 전해용 도착.
귀여워.
한번 뜯어볼게요.
포장이 진심인 사람이네.
나도 포장이 진심인데 이 되게 이 사람 진심이다.
그니까.
맞지? 우와! 번호가 안에 있어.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배송 이거 꼼꼼하게 해주셨다. 보통 상자에 싸고 이렇게 뽁뽁이 감싸잖아. 이 사람은 탑로더에 넣고 뽁뽁이를 감싸고 상자에 또 싸고 그 위에 또 뽁뽁이를 하셨어.
응. 응? 완전
완전 그건데?
완전 꼼꼼, 꼼꼼히 케어하시네.
그러게. 그래서 좋다. 완전. 다만 뜯기가 조금 힘들어 나 지금. 짜잔!
아, 귀여워. 원우가 앞에 있어. 와! 텀블러도 귀엽다. 자꾸.
근데 왜 깔끔하네.
완전. 그러게. 우리 원우를 한번 넣어줘 볼까요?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쁜데? 이거 순서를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 1차, 2차, 3차, 4차 다 넣고 사회랑 넣을까?
그래, 그래서 순서가 좀
여기 넣어야겠다. 짜잔!
예쁘다.
맞지? 일단 이거 가져가야겠다. 그 다음에 그럼 우리가 이제 이 영상을 일요일에 키는 거구나. 그렇군. 알겠어. 이게 내 거야?
응.
아, 남는 거야? 그럼. 아, 어차피 여기 교환의 장이잖아. 어차피 교환하면 되니까. 누구 먼저 뜯을 거야?
내가 먼저.
아, 그래? 그럼 제가 띠가 제 쪽으로 카메라 돌려야지.
칼 빌려줘.
아, 칼 빌려줄까? 자. 찍고 있어? 어, 찍고 있어.
그래서 편집본 알지?
40초 지났어.
괜찮아, 편집 언니가 아닐까?
맞아. 이쪽 와줘.
지금 여기서 벗어나면 안 된다고. 벗어나면 안 되고 여기 힙합. 나 힙합 많은데.
나랑 바꾸자.
오케이.
난 힙합 찬 게 없어. 난 집에 앨범이 많아.
이거 MC.
혹시 아, 이거 비버다, 비버다, 비버다.
하도 가서 알죠 이제? 베이비.
우와, 신기하다.
Oh my god. 오늘 오빠 멋있었잖아. 미쳤는데? 11번? 호시야.
얘 몇 번인데?
호시인 것 같아.
6번이야?
아니 11번.
아, 11번이야? 11번 전원 아니면 호시일걸? 아, 준이 아니야? 아, 맞네, 전원이네.
어, 1번 승철이.
어머, 어머.
굿바이. 1번 승철이.
오케이. 아니면 언니가 1번 하나씩 까자.
그래, 1번 그러자.
1번 이렇게 까자.
그럴까?
돌아오면서.
가면 되니?
현장에. 뭐야, 방금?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쇼 가려고 했는데 안 됐네.
아, 칼 안 되네.
아니, 칼 안 된다니까. 칼 잘 된다고.
아, 헛발질 두 번 했거든, 지금.
아니야, 칼 잘 돼. 이거 힙합.
우리 포토가 힙합이야.
그럼 내 것도 힙합인가 보다.
어?
와.
잠깐 쎄하다. 잠깐만.
아, 이거 포카 달라. 달라, 달라, 진짜 달라.
달라? 잠깐만.
포카만 다르네, 지금.
아, 이거 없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표정이 너무 웃겨. 깃 칼 달래. 이러고 있는 거야. 이렇게 뜯겨. 야씨. 뜯긴다. 아, 대박. 아, 다 있어서 이제 괜찮긴 한데. 명호야!
아, 지훈이가 이렇게 두 배 못했어.
어?
뭐 남았어? 나 아직 남았어. 그래, 나도 지훈이가 하나 남았어. 지훈이. 어? 왜? 어, 한데.
이걸 봤어, 내가.
찬이가 버렸거든. 찬이가 봤거든. 이거 같은 데 건가? 안 그랬네.
이거를 봤는데, 이걸 봤어, 이미. 이걸 봤거든?
삼찬.
쉬워. 잠시. 잠깐만!
어?
잠깐만, 번호.
파란색!
아, 저거 번호인데? 아, 저거 번호였는데? 저거 몇 번이야? 까봐, 까봐. 23. 아, 잠깐만!
와, 오케이.
이건 에바지!
다음.
오케이, 다음.
2번.
아, 제발. 부적 없냐?
엄마는 부자 없어.
아, 무서워, 지금.
엄마는 믿어. 이러지 마.
근데 누가 나와도 난 좋긴 한데, 명호가 나왔으면 좋겠어.
나는 먹어야 돼. 난 지훈이 전복 좋아.
이거 언니가 준 명호지?
포포팀 많은데.
아, 잠깐, 저거 디노인데?
잠깐만.
엽서가?
기다려봐. 왜 찬이 뽑히네.
디노 아닌가?
나 진짜 많아 이거. <laughs> 진짜 많다고.
미쳤다.
나 이거 지금 한 4장 있어.
야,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씨가.
계속 디노 조시호가 나오네.
나 이거 없어.
나 이거 없어. 나 이거 없어. 그랬어.
와!
갖고 싶었는데.
나도 있어.
아, 진짜 갖고 싶었던 건데. 이렇게 까잖아? 여기는 여기 나올 거야.
근데 뒤에 이제 레이어는 안 보는 거야?
어? 아, 맞네?
아, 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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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이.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내 말이.
어, 야, 지훈이 나왔다. 어머.
아들 엄마가 오케이.
명호야? 나 이거 지훈이 두 개야 지금. 근데 방 하나 줬다.
너 김민규인데?
어이?
아, 있어 있어. 이건 다르네.
아, 이거 맞구나.
응.
비밀 그냥.
포포.
아, 불길해.
아니, 지훈이다.
우리 아들, 뭐?
지훈이다. 우리 아들, 우리 아들.
검동보?
없어요, 없어.
어, 진짜 예뻐. 까꿍.
어!
포카.
어, 승관아.
다른
야, 이거 설마 그 성관이 아니야?
아니네.
아, 좋은데?
아, 근데 예쁘다. 자, 이게 나와도 되고 이게 나와도 돼.
야, 이거 미쳤다.
좋아, 괜찮아. 이게 나와도 되고 이게 나와도 돼.
야, 좋은데? 이건 안 겹쳤다. 나 좀 좋은데?
응. 칼이 어디 갔지? <laughs> 내 칼을 또 어디다 칼지?
헛손질하는데. 아, 니칼 안 줬다니까.
아니야, 칼 잘 된다고. 잘 되는 거야. 잠깐만, 내가 드디어 내 손으로.
야. 이거 뭐?
아니,
아, 저거 찍어주고 싶어, 진짜.
아니 내가 갖고 싶던 김민규 내 손으로. 얘 물어요. 아, 진짜 어제 찍기 잘했네.
아, 이거.
아, 내가 갖고 싶은 김민규가 드디어 나왔어.
아니, 60와, 60와.
어, 디노네? 아, 디노 있지 않아?
내가 디노였을걸?
내가 드디어 이거.
저거 내가 줬지 않냐며.
아, 진짜. 나 이거 갖고 싶어.
가져가.
광면의 밤.
광면의 밤.
아,
한 명 울고 한 명 손 떨고.
아, 진짜 미치겠네.
한 버전 남았지요?
아, 내가 3버전 지훈이가 하나도 없어.
한 버전 지훈이 뭐지?
야, 6장이나 있는데. 야, 지금 6장이야. 설마 지훈이가 없겠어.
제발, 제발 엄마만 믿어.
이거 끝나고 내가 상자 갖다 어, 보컬팀! 잠깐만.
나 못 봤어.
세상 이거부터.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아, 저 숫자가 우리 아들내미 아니야? 오, 시원시. 굿.
예뻐, 야, 너무 예뻐.
있어. 나 이거 두불했다고.
아싸, 내가 사야지. 이렇게 내가 줬지 않아? 어.
이거는 민규. 나 민규 진짜 봐봐. 레이어드 카드.
예쁘다. 아, 어떡해.
필요해?
뭐? 아, 슬리브? 어, 집에 있긴 한데. 보컬.
아까 보컬 나왔었어?
또 정한.
어, 예뻐!
도겸인데?
도겸인데?
도겸인데? 어, 잠깐.
잠깐.
어, 쎄야. 잠깐만.
이거 좋아야 돼, 슬퍼야 돼.
보라. 하이 허쉬.
거시. 어? Yes, good. Yes, good baby. Yes. 근데 얘는 비닐 왜 이렇게 커?
와, 장인용 줄 알았는데. 칼 달래, 칼.
칼. 느낌이 불안한데.
보컬이다. 어, 뭐야, 저거 이도겸 같은데, 이거 이도겸 같은데.
아, 저거 이거 번호?
이거 아니, 여기 아니야.
아니, 여기 아니야. 여기 같은데?
아니, 이게 그거잖아. 손대서 열쇠 나온 거. 63이야?
62.
62면 호시 맞는 것 같은데?
진짜 애매하거든. 와.
와.
그래서 너는 누구냐?
어, 성환이. 아니, 이게 그거라 그래.
아니, 이게 그나?
열쇠 같이 온 거야.
아씨. 나 앨범 많다고.
나는 좋아, 그래도. 나는 호시랑 도겸이가 와줘서 내가 정말 좋아.
나도 좋아, 나도.
마지막으로 말한다. 경고다, 이제. 아.
아, 나 혹시 있는? 아니, 다 양재 같은데?
똑똑. 똑똑 지은이 왔어요.
야, 망했다. 화났어, 이제.
이건 나도 좋으니까.
오케이. 야, 잠깐만, 불안해.
어, 안에 있는 페이지 나왔어.
아, 포카 번호가 이제 불안해.
야, 잠깐만.
도겸이.
아, 어떡해.
아니야.
그래, 다를 수 있지.
잠깐, 아, 머리 아파.
무슨 말을 못하겠어. 지훈아, 여기라도 있어야 돼.
야야야.
지훈아, 눈치가 와라. 이제 나와야 돼, 너.
잠깐만. 12번. 승관이냐 호시냐?
보겠다는 의지.
호시라이.
승관이냐, 호시냐?
자, 여기 누굴까 볼까?
정환이?
정환이. 반가워.
와.
반갑다.
여기 있는데, 분명히.
보컬.
아, 잠깐만. 야, 너라도 눈치가 챙겨.
어!
비슷한 중이야.
아,
마주쳤어요.
야, 64거든? 62, 63이 아니야. 그러면?
그럼 호시 아니다. 전원우 아니야?
전우다. 전원우.
전원우인데?
나 이거 있어.
야, 지훈아, 이제 여기 너가 와라.
잠깐, 잠깐. 아, 이제 그만 아들.
아들,
제발. 엄마 진짜 애타게 기다려.
이제 나다. 아, 불안한데. 잠깐만. 저게.
와, 저건 몇 장이야? 미친 거 아니야?
나 엽서가.
엽서 좀 다르게 생겼. 누구냐?
아, 민규야.
중국의 느낌.
잠깐, 도겸이를 봤거든?
도겸이다. 와, 이게 무슨 일이야? 미친 거 아니야?
아씨. 잠깐, 이거 몇 번이야?
60.
아씨. 아, 이거 호신데? 아.
진짜 심했다.
이거 진짜 심했다, 엠투요.
M2U, M2U.
어, 일단 나와.
안녕. 안녕.
다음에 봐. 다음에 봐. 끌게.